캐나다의 어느 커피숍. 대체 뭔 생각으로 미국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가려는 거야? 넌 여태까지 중소기업이나 전전긍긍하면서 하류 인생을 살아가는 게 지겹지도 않니? 그 와중에 지금 이 시국에 한국에 가면 너 같은 애는 그냥 인생 쫑나는 거라니까. 이곳에는 친구로 보여지는 여러 무리의 여성들이 하나의 주제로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내용을 들어보니 모두가 미국으로 가려고 하는데 유독 한 여성만이 미국이 아닌 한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게다가 한국으로 간다는 여성에게 직접적으로 인생이 쫑나느니 하류 인생이니 하는 자극적인 멘트를 날리며 대놓고 개무시를 하는 친구도 있는데요. 하지만 몇 년 후 이와 같은 대화를 나누던 친구들 사이에는 전설로 남겨질 만큼의 다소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그들의 인생에는 큰 변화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도대체 캐나다의 한 커피숍에서 미국과 한국에 대해서 연신 대화를 나누던 그녀들에게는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요? 야, 이번에 샤를린은 또 면접에서 떨어졌다는데 쟤는 그냥 평생 중소기업이나 다녀야 할 수준인가 봐. 그나마 중소기업에서도 기피한다는 소문도 돌아. 저는 캐나다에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며 미래를 계획하고 있는 평범한 여성 샤를린 화이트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많은 분들께 공개를 하려고 하는 저의 이야기는 미국과 한국에 대한 저와 제 친구들이 겪었던 다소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 그 자체로 다가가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 속에서는 한국에 대한 생각들이 자리 잡을 것이고 어쩌면 여태까지 하지 못했던 생각까지 할지도 모르죠. 저는 캐나다에서 아주 평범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집이 엄청 잘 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찢어지게 가난하여 욕구 불만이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 저의 유년기 시절부터 학창시절까지는 뚜렷하게 무엇 하나 하고 싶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 저였기에 남들이 보기에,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그냥 인생을 대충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고등학교 때 무리를 지어 어울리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을 저의 절친이라 생각하였고 그들이 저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면 그것들은 모두 저에 대한 비하였고 모독이었으며 저를 하찮게 생각하며 능멸했던 것이었죠. 그런 사실들은 비로소 저에게 그 일이 있고 난 이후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도 학창시절 때와 마찬가지로 친구들에게 일종의 무시를 당하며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처음으로 회사에 취직을 했을 때였죠. 물론 좋은 회사는 아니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는 회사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월급이 월등하게 잘 나오는 회사도 아니었죠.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저의 첫 직장이기도 했고 수많은 대기업 면접에서의 탈락 이후로 갖게 된 유일한 기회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갖게 된 친구들과의 친목 자리에서 제가 얼마나 하찮은 위치에 있는지를 절실하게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봐 샤를린. 우리 중에서 유일하게 너만 이름 없는 회사에 다닌다는 거 알고 있어? 이런 걸 보면 열심히만 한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닌가 봐. 안 그래? 중소기업 같은 곳에서 일하면 하루하루가 불안하겠어. 월급이 제때 나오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충성을 맹세해야지 뭐. 친구들끼리의 농담. 과연 어느 정도의 선까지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는 걸까요? 저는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기분이 나쁘기는 했지만 그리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식으로 저를 무시하는 친구들처럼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대기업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실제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분히 노력했지만 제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유독 그런 대기업 회사의 면접을 보러 가면 긴장이 되어서 제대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어쩌면 저 자신의 성공보다는 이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어서 더더욱 그런 것에 목매였는지도 몰랐죠. 저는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고 살았고 부모님도 저에게 그다지 큰 기대는 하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런데 실제로 친구들의 말이 현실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살아온 모국인 캐나다의 경제 상황이 날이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이 피부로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치솟는 집값과 노동시장은 수요가 과잉되고 공급은 부족하여 적지 않은 수의 기업들이 구인난을 겪었죠. 게다가 고령 근로자의 비중이 증가하고 이민자 수의 감소가 타격이 큰 듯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현상들이 다른 여러 나라들에서도 나타나는 지표라고는 하지만 제가 느낀 저와 주변 사람들의 상황은 더욱 좋지 않았어요. 특히나 저처럼 덩치가 작은 중소기업 회사들의 경우에는 더더욱 파급이 커지는 바람에 결국 우려하던 일이 저에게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죠. 샤를린 씨, 이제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런 이야기를 드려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희들도 어렵게 심사숙고해드리는 말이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샤를린 씨뿐만 아니라 많은 직원분들을 인사 정리하기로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회사를 살리는 유일한 길이니까요. 미안합니다. 그날로 저는 실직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뿐이었는데 그마저도 쉽지가 않으니 스스로의 인생이 저주받은 인생은 아닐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마저 들었죠. 심지어 이러한 일들은 캐나다 사회 전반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들이 아닐 수도 있었지만 이곳에는 저의 미래가 없다는 판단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기의 여파는 저뿐만 아니라 저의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일어났죠.
대기업에 취직했다며 평소에 돈을 물쓰듯 쓰고 다니며 명품 치장을 일삼던 친구들이었기에 중소기업에 근무하던 저와 마찬가지로 타격이 심한 듯 했어요. 결국 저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에서 심각한 이야기들을 주고받아야만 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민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아마도 친구들은 자신들이 살아오던 모국의 환멸을 느끼며 이곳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들었나 봐요. 친구들의 그런 반응들을 실제로 보고 들으니 저 또한 그런 의견에 조금씩 동화되기 시작하더군요. 그리고 저도 그들의 이야기에 동참하여 자연스럽게 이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친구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야기한 나라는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와 거리가 매우 가깝기도 했고 아무리 경제가 힘들어도 인기 있고 유명한 기업들은 모두 미국에 있다는 판단하에 그곳으로 이민을 준비할 것이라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죠. 무엇보다 캐나다와 동일한 영어권 국가였기에 그곳에서 적응을 하는데도 훨씬 수월하고 딱히 이질감이 들지 않는다는 것들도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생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저 그들의 이야기에 동화되어 듣는 자로서의 역할에만 충실했을 저였지만 그날은 무슨 영문인지 안 하던 짓을 하고 말았죠. 저의 의견을 그 친구들에게 피력했습니다. 글쎄, 내 생각은 조금 달라. 나는 오히려 지금 상황에 이민을 갈 계획이라면 미국보다는 한국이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해. 물론 미국에는 좋은 기업들이 많고 강대국이기 때문에 유리한 부분들도 있겠지. 하지만 한국의 요즘 추세들을 생각해본다면 오히려 배울 것은 그곳에 더 많다는 생각이야. 우리가 아예 구사하지 못하는 한국어를 배운다면 그야말로 신세계가 열리지 않을까? 처음으로 저의 생각을 자신있게 피력했지만 곧 그 결정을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친구들은 하나같이 저의 생각에 어이없다는 말을 해댔고 심지어 또다시 저를 개무시하는 친구도 있었죠. 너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거냐고. 결국 네 인생 네가 사는 거지만 친구로서 도저히 한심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저를 신나게 비아냥댔습니다. 무시도 그런 개무시가 없었죠. 저는 솔직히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부끄러웠습니다. 그런 경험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주장을 피력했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저의 의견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표명할 때 그때는 그동안 믿어 의심치 않았던 저의 생각들이 점점 의심으로 물드는 그런 느낌 말입니다. 제가 이때 딱 그랬어요. 친구들이 하나같이 저의 그러한 생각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며 반대 의견을 주장하니까 점점 주눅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진짜 한국과 미국에 대한 내 생각이 틀린 생각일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했죠.
하지만 그런 생각은 잠시였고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저는 미국보다는 한국으로의 이민이 더욱 배울 것이 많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미국이 아닌 한국으로의 이민을 선택하고 실행했죠. 처음 겪어보는 한국은 그야말로 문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캐나다의 유명한 문화라고 한다면 보통 아이스하키나 나이아가라 폭포와 같은 유명 관광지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 외에도 사람들이 잘 모르는 온타리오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이라든지 밴쿠버의 스탠리 공원의 풍경, 그리고 실제로 살아보지 않고서는 잘 알지 못하는 몬트리올 시내의 멋진 야경과 같은 것들이 캐나다를 대표하는 명소나 문화 정도로 생각하곤 합니다. 한마디로 저의 모국인 캐나다도 어디에 내놓더라도 빠지지 않을 자랑스러운 나라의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제가 한국에서 살아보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한국은 그것과는 또 다른 엄청난 매력들로 넘치는 나라였습니다. 친구들에게 그렇게 무시를 당하면서도 미국이 아닌 한국을 선택한 저였지만 실제로 살아보니 그런 저의 선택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고 아직까지도 그것을 실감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이곳에서 저는 한국어를 배움으로써 영어를 통한 정보를 취득하는 것 이상으로 놀랍고 새로운 정보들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그동안에는 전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영감과 아이디어로 무장하게 되었고 그 덕분에 저는 패션 유통 사업에서 부끄럽지만 제 인생 어떤 부분에서보다도 더욱 성공적인 커리어를 만들 수 있었죠. 부끄럽다고 표현한 것은 다른 대단한 사업이나 기업들에 비해서 보잘것없는 성과이지만 저의 인생만 한정적으로 본다는 가정하에는 최고의 커리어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저는 한국으로 이민을 오고 난 이후부터 저의 인생은 놀랍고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죠. 하루하루가 만족스러운 나날들이 이어져 갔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생기기 전까지는 말이죠. 저는 얼마 전 아주 만족스럽고 훌륭한 삶을 사는 와중이었지만 사뭇 저의 온 신경을 거스르는 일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저의 친구들과 관련이 있는 일들이었죠. 과거 제가 캐나다인일 때 저를 무시하고 멸시하던 친구들에게서 아주 오랜만에 동창회 연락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저를 특정하여 초대를 한 친구의 발언이 문제였습니다. 샤를린, 잘 지내니? 설마 아직도 예전처럼 그저 그런 중소기업이나 전전긍긍대며 힘들게 사는 건 아니지? 아니었으면 좋겠다. 나는 얼마 전 미국 계열 대기업에 취직했어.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유명한 기업이지. 한국은 어때? 거긴 좀 위험한 동네 아니야? 그러니까 너도 그때 우리 말대로 미국으로 왔어야 했어. 미국에는 언제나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그러고 보면 참 너도 별나다 별나. 대체 한국이라는 나라는 무슨 생각으로 간 거야? 아무튼 애들이 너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고 하니까 이번 동창 파티에 참석해. 뭐, 회사 일이 바쁘거나 쪽팔리는 기분이 들면 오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 내가 잘 이야기해둘게.
그러한 기분 나쁜 초청을 받은 이후로 저는 더더욱 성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즐거운 기분으로 말이죠. 그 즐거운 기분의 원인은 아마도 친구들과의 동창 파티에서 있었던 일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처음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 보았거든요. 그들의 눈빛들에서 느껴지는 선망의 기운, 부러움의 눈빛들, 처음으로 느껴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러한 결과들은 어쩌면 제 인생 처음으로 그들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이루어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몇몇 친구들의 표정은 여지없이 썩어들어갔지만 말이죠. 특히 그 자리에서 평소처럼 저를 개무시하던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을 때는 그들의 표정이 울상을 넘어서 아주 죽을 상이 되더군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개중에는 아직도 미국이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 영어만 할 줄 아는 사람들에겐 분명히 그렇게 보여질 거야. 그건 나도 인정해. 하지만 한국어를 정통으로 구사하게 된다면 그런 사람들의 생각들도 아마 조금은 바뀌게 될 거야. 나조차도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의 각종 정보들과 콘텐츠들을 섭렵하기 전까지는 내 선택에 확신이 없었으니까. 그러니 너희들도 앞으로 직장생활 그만두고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사업이나 일들을 생각하게 되는 날이 오면 내 말을 기억해. 그럼 조금이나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거고 도움이 될 거야. 혹시 아니, 나에게 있어서 한국이라는 은인과 같은 기연을 찾게 될지도?